또 후회 중?
아니야. 응, 날씨가 와 이리 덥니?
음료수 같은 거 사다 바쳤지. 필기 줬지. 번호도 땄지? 문자도 네가 먼저 보냈지? 야, 그거 이쯤 되면 인정해라. 그거 사랑이다.
아, 그런 거 아니라니까. 그냥 뭐 저번에 미안한 일도 있고 그래서. 근데 네가 그걸 어떻게 알아?
남자 처음 꼬신 애들 다 그렇지 뭐. 폰 줘봐. 야, 이렇게 불로줘 마냥 들이대고도 사랑이 아니야. 아유, 이 고구마 답답아.
아니거든. 그래, 이건 인간적인 호감이야. 뭐 친해지고 싶은 거지. 호감 간다고 다 사랑이냐?
누가 그렇게 호감 있는 사람 일거수일투족을 다 캐내냐? 너 걔 좋아하는 거 맞아.
아니라니까. 나 간다.
아휴, 멍청이 둘이 뭐 하는 거야? 그냥 고구마가 아니라 뻑뻑한 밤고구마다 진짜.